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지금 말씀드릴 코인 라이브피어 코인이고요. 현재가 9,200원대로 16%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거래 금액도 어느 정도 받쳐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1시간 봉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상승을 보여주고 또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거 이러다가 다시 내려갈 거다 얘기하신 분들 많이 있었지만 제가 걱정 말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다시 반등 나올 테니 걱정 말라고 말씀드리고 영상으로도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6월 28일 날 6월 조정이 끝났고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됐기 때문에 중국 거래가 드디어 움직이면서 상승이 나올 것이다. 언제? 7,800원, 7,900원일 때 이렇게 상승 나왔다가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제가 다시 올라갈 테니 걱정 말라고, 정확하게 여기였죠. 걱정 말라고 이쯤에서 말씀드렸는데 바로 9,500원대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상황에서 다시 내려가게 될지, 자, 여기서 내려갈지 올라갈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같은 패턴 언제 나오게 될지 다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직접 라이브피어 재단에 기밀자료 모아놓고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리면서 세력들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우리 홀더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만 오늘 영상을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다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정책상, 유튜브 정책상 이렇게 말씀드리면 영상도 삭제되고 채널도 삭제될 수 있다 라고 나왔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걸 전달해드리는 방법을 찾다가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으로 라이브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해당 자료를 100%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라이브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인 상승 어디까지 나오게 될 것인지 또 말씀드렸던 유튜브 이 중국 고래, 중국 자본을 가진 고래가 들어갔다라는 재단의 내부 기밀 자료도 깔끔하게 정리해놨기 때문에 해당 자료까지 보실 분들 라이브 남겨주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아버리면 올라서 힘드신 분들, 지금 멘토가 필요한데 멘토도 없고 길잡이가 없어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저 또한 이런 경험 2017년부터 코인 투자 진행하면서 더 많이 겪었기 때문에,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심정 잘 알고 있고 제가 직접 여러분들의 멘토 또는 길잡이가 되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라이브라고 남겨주시고 많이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혼란스러운 시장이기 때문에 이 시장을 극복할 수 있을 만한 깜짝 이벤트 준비해놨으니까 영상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14년 전 피자 두 판 값으로 비트코인 10,000개를 결제했는데 이게 1조 4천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왔습니다. 2010년 피자 두 판 거래 후 14년이 지났는데 15년이죠. 현재는 이게 피자 두 판이면 이때 당시 가격으로 많아야 2만원, 그리고 비싸봐야 3만원 정도 했을 겁니다. 미국이니까. 자, 그런데 이 2만원, 고작 3만원, 푼돈이죠. 말도 안 되는 돈이 1조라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다. 이번엔 290만원, 이것도 물론 좀 큰 돈이긴 하지만 150억 원으로 페페로 인생 바꾼 트레이더의 대박 투자. 초기 투자는 290만원이 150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세를 보여줬다. 트럼프 발행 밈코인 투자했다. 19,000% 대박. 이것도 또한 초, 초 대박이죠. 19,000%라는 말도 안 되는 오피셜 트럼프 대박이 났었고, 자, 이번엔 시바이누죠. 88만 4,400%. 이것 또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세. 3천만 원이 30억 코인 대박. 물론 3천만 원 큰 돈이긴 합니다. 결코 작은 돈 아니죠. 그런데 30억이라는 어쩌면 꿈 같은 돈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 30 파이어족이 계속 일하는 이유라는 기사. 320만 원이 150억 원으로 밈코인 투자 페페 투자자가 4,700배라는 대박 수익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코인 투자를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겠죠. 초대박 상승 수익 이런 걸 기대하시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러 가지 투자 방법 중에서 뭐 주식도 있을 거고요. 재테크 수단 중에 국장도 있고 외국 미장, 뭐 일본장도 있을 거고 뭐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다양한 재테크 수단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코인에 가장 큰 관심이 있는 이유 바로 이런 초, 초, 초대박 상승 수익 바라면서 투자를 진행하는데 오히려 내가 사면 떨어지게 되고 내가 팔아버리면 올라가는 경험을 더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 경험 더 이상 하지 마시라고, 이제는 수익 버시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코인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제가 추천해드린 코인으로 수익 보신 분들께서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70% 상승이 나왔고요. 또 90% 상승, 20% 상승, 165% 상승, 83% 상승, 그리고 104% 상승 등등등 다양한 분들께서 20%부터 150%까지 상승 수익을 보시면서 정말 감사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나도 이렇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셨습니다. 도움받고 싶다라고 도움 남겨주셨고 백현우 추천 코인에서 제가 문자 확인했을 당시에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조만간 상승이 나올 만한 코인들 추천 매수가 매도가 알려드렸고 받아보신 분들께서 사람을 잘 안 믿고 그래도 혹시 몰라 아내 몰래 비상금으로 했는데 현우님 덕분에 낚시 장비 샀네요. 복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있었고 도움 마찬가지로 남겨주셨고 카이아 코인 추천드렸고요. 유튜브 영상 보고 진짜 정보 보내줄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고민하다가 문자 보냈는데 정말 자료도 보내주고 도움도 많이 됐습니다. 고마워요 라고 말씀해 주신 분, 저기 솔라나 추천드렸고 생각보다 목표 금액까지 빨리 올랐군요. 고맙습니다 말씀해 주신 분, 또 생각보다 빠르게 상승이 나와서 놀랐습니다. 실력이 좋으시네요. 다른 종목들도 영상 보면서 많은 도움 됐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신 분도 있었고 도움 남겨주셨고 도움 됐어요. 고맙군요 라고 짧게 남겨주신 분 등등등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인증 문자를 해주셨는데, 저한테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 나도 도움을 받고 싶은데 도움을 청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으로 도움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만 남겨주신다면 문자를 받아봤을 당시에 제가 확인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코인 추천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고자 문자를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로 도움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